고대 문명 이야기에서 늘 반복되는 공식 남성이 권력 중심이었다는 이미지. 그런데 미노스 문명은 전혀 다릅니다. 벽화 속 중심 인물 대부분 여성이고 제단 앞에서 의식을 주도하는 모습도 여성입니다. 단순한 장식일까요? 아니면 사회 구조 자체가 달랐던 걸까요? 기록 거의 남지 않은 미노스 문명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단서 바로 제의 장면입니다. 여성 제사장. 단순한 종교 담당자가 아니라 공동체 질서와 생명순환을 책임지는 핵심 존재였을 가능성 큽니다. 왕보다 제의가 중심이었던 사회. 여성 권위가 종교를 넘어 사회 전체로 확장되었을지도 모릅니다. 이 미스터리한 문명에서 여성 지위가 어디까지였는지 본편에서 더 자세히 다뤘습니다. 지금 바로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고 이런 고대 문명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.